이거는 이제 기본형으로 일반 숙소, 농막주택으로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 가성비도 좋고 저렴한 제품인데요. 요 밖에 컬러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아직 컬러를 색깔은 이제 아직 그레이 컬러로 있는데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고요. 안에 내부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여기는 이제 신발장 놓으면 될 것 같고요. 욕실하고 이제 샤워실 있고, 일반 원룸만큼 되는 거죠, 크기가. 이렇게 해서 가구는 이제 배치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확 다르니까, 이렇게 싱크대도 상부장도 있고요. 이게 기본 옵션입니다. 기본. 이 금액이 1,000만원대 판매하고 있습니다. 6평 기준이고요. 여기에 보면은 요 위에 뭐 난간도 올릴 수가 있어요. 근데 비용은 좀 청구가 비용은 좀 올라가겠지만 여기다 난간 올리면 더 근사하게 농막이 만들어지겠죠. 네, 컨테이너 하우스에 관련된 부분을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요. 나중에 별도로 또 다시 한번 다른 제품으로 안내해 드릴게요.